예, 냉해 피해 지역을 어, 관내에 아침 일곱 시 오십 분부터 한 바퀴 돌고 있는 중입니다. 해발이 좀 높거나 경사가 있는 과수원, 앞이 트인 과수원은 큰 피해가 없습니다. 일부 있긴 있습니다만 우려할 정도는 아니고, 아, 저지대, 해발이 낮고 또 건물 사이로 과수원이 위치해서 찬 공기가 머무르고 바람이 잘 통하지 못하는 그런 과수원일수록 피해가 많은데, 아, 다시 그와 유사한 과수원에 다시 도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달린 채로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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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홍로입니다. 홍로인데, 아, 어떤 피해가 있느냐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갈라보면은 이와 같이, 아, 일 번 중심이 이렇게 색깔이 갈변되었습니다. 예, 갈변됐기 때문에 일 번 꽃은 이제 버린 거죠. 수정이 되지 않는다. 옆에 있는 측화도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어, 다행히 이 번 꽃은, 아, 다행히 피해가 없습니다. 없, 없습니다만 앞전에도 확인해 보니까 일 화총에 있는 꽃 다섯 개가 전체가 피해를 다 입은 것도 있고, 이와 같이 일 번만 이렇게 색깔이 갈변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아, 색깔이 변해버렸죠. 이런 데는 좋은 꽃이 상했기 때문에 열매, 어, 남기실 때는 냉해 피해를 받지 않은 이 번 열매를 나중에 착과되거든 남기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오늘까지가 제일 위험한 날씨고, 내일부터는 다시 정상 온도를 회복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화기 때는 늘 이런 것들이 문제입니다. 저온 피해 때문에 하나 더 갈라보겠습니다. 자, 갈라보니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꽃이 죽어, 죽었죠. 안에 새까맣죠. 그래서, 어, 냉해 피해를 받아서 꽃이 죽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냉해 예방을 위해서는 온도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마, 왕개를 태우는 연소법, 그 다음에 방상편을 설치하는 송풍법, 그 다음에 마, 우리가 미세 살수 장치, 마, 이런 장치, 예, 이런 장치를 통해서 어, 꽃잎 위에다가 또는 꽃 봉우리 위에다가 어, 온도가 다운될 쯤 돼서 시간 타임을 정했다가 예, 분무를 하면은 얼음이 꽃잎 위에 얼면서 그 어느 온도, 온도 때문에 어, 올라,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냉해 피해를 얼음이 보호를 해준다. 그 다음에 뭐 관내 댐 근처 있는 데는 그 수온이 상승해서 오히려 오늘 현장을 확인, 확인해 보니까 냉해 피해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개화기 때는 그런 방법이 중요한데, 우리 현장에 다녀보면은 그러한 시설이나 그러한 준비물들이 아, 준비되지 않는 가수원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따라서 그런 피해가 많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늘 개화기가 되고 또 개화기 중에서도 개화가 앞당겨지는 그런 해에는 항상 이 냉해 피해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냉해 피해 없이 아, 수정이 이루어져야 농사가 그, 그의 농사가 시작이 된다. 전정을 마치고 일단 결실부터 돼야 된다. 결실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져야 농사가 시작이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적화제도 제가 앞전에 두 번, 세 번 방송을 해드렸는데, 아, 냉해 피해를 받지 않는 과수원은 개화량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어, 적화제, 에이티에스 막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또 사용하셔야 되겠습니다. 인건비가 원체 없다 보니까 오늘은 아, 냉해 피해가 원체 심했기 때문에 아, 아침부터 현장을 답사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배나무는 배꽃은 피해가 심하고 얼마나 피해가 있는지 냉해 피해 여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이, 지금 해발 얼마 됩니까, 여기가?
여기가 칠십, 아, 팔십사 미터.
팔십사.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굵은 놈, 아, 이 따셔야 되겠네. 아, 그걸 따가지고, 들어가, 들어가가지고, 어, 요것도 혀를 내밀고 있는 거 빨갛게, 그죠?
네.
예, 따셔가지고 냉해 피해 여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한번 들어가 보죠, 뭐. 예. 예, 꽃을 한번 채취를 해서 냉해 피해 갈변 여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종경으로 잘라주세요. 음, 자, 그거 벌려버리세요.
다 죽었네요.
반 따가리. 자, 아, 수정 능력이 없습니다. 해발 낮은 데는 확실히 저온 피해를 다 입었습니다. 아, 완전 꽃도 못 쓰겠네. 지금 저 나무의 상단부는 별 피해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밑에 있는 가지가, 그죠? 상단부도 피해를 입었겠죠?
예.
아, 큰 문제네. 예, 현재 보시면은 배유와 암술, 수술이 다 갈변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는 벌이 날아와도 또는 인공수분을 해도 개화 직전 전이기 때문에 수정이 되지 않겠습니다. 이게 바로 냉해 피해입니다. 최근 토 일요일날 저온 피해 때문에 피해를 많이 입었다 보여집니다. 다른 지역으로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예. 복숭아도, 인근에 있는 복숭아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복숭아도 이 저온 피해가 발생되는지 여부를, 예, 꽃을 따서 배유 갈변 여부와 암술의 어떤 갈색 갈변 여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꽃을 채취를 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복숭아도 역시 어, 저온 피해를 입게 되면은 암술이 갈변하게 되어 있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요 굵은 놈, 요 놈이 암술이 되겠습니다. 보니까 암술, 암술은 역시 에, 갈변되지 않았네요. 요 부분이 어, 암술인데 암술이 푸른색인데 보니까 아, 저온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요 안에 요거는 어, 저온피해가 아니고 주로 황도계통에 에, 꽃이 보면은 황색을 띱니다. 요건 황, 황도 종류가 되겠습니다. 요건 암술인데 어, 저온피해를 받지 않았다. 이와 같이 냉해 피해가 없는 지역은 보시다 화면을 보시다시피 전면이 뻥 뚫렸습니다. 그래서 바람의 공기가, 찬 공기가 머무르지 않는다. 그런 과수원은 큰 피해가 없고 또 경사가 적기 때문에 큰 피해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냉해 피해 여부를 확인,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붉은색 입술을 내민 꽃들이 대부분 냉해 피해를 많이 입었다. 그렇지 않은 꽃도 냉해 피해를 많이 입었습니다. 한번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삼, 사, 오 번은 쓸모가 없으니까 일 번 꽃에 냉해 피해가 있는가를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종경으로 반 갈라보시면, 예, 예, 위에서 밑으로 색깔이 갈색으로 변하면은, 아, 그 꽃은 보자. 어, 이건 입었죠. 그 제일 중간에 거. 자, 제일 중간에 색깔이 까맣죠. 그 까맣죠. 아, 입었네요. 예, 예. 암수, 예, 예, 암술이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벌이 날아와도 수정이 안 되고, 어, 풍배가 불어도 이 수정이 안 되겠습니다. 예. 재보험 드신 분들은, 어, 해당 부서에 보험과에다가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예. 완전히 다 죽었죠. 예, 다 죽었습니다. 예. 확인이 됐네요. 예.
꽃을 큰 것만 잘라야 돼.
음.
납작한 거.
여기도 피해가 입을 걸로 예측이 됩니다.
거기도 그래?
응.
그것도 색깔이,
거기도 그러네. 이거
저는
아, 예, 갈변됐습니다. 아주 작은 건데도 갈변이 됐네.
글쎄 나는 이거 속에 들어앉아서 괜찮을 줄 알았더니 아이고 참나.
예. 아, 그거 새까맣네요, 거기도.
새까마네.
헉, 어머나.
예, 예. 예, 피해를 많이 입었네. 예. 입었습니다.
아이 참나.
큰 건 다 봐야 돼.
그 반장님, 홍로는, 그, 저, 불피했죠?
응. 봐야 하나, 그럼? 예.
그거는, 그거는 홍, 그거는 피해를, 피해 별로 없네, 홍로는, 그죠?
그 거기 매번
그래서 그래도 또 한번
예.
잘라봐야 돼.
더 잘라봐야 되겠네, 홍로도.
홍로를요?
예.
한번 더 잘라볼까?
나.
예, 예.
어, 연소법을 시행하는 밭에 홍로밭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피해가 있나 없나. 아, 잎은 보니까 피해를 입었네요. 어, 그죠? 이파리 색깔이 갈색으로 변했습니다.
아, 이 버리가?
꽃을 채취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버리가 뻘거네, 저 아빠.
예, 피해를 봤습니다. 이것도 보긴 봤는데 암술과 배유가 이상이 있나 없나를 종경으로 절개해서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거.
죽었어, 이 저쪽에 끝에.
아, 저 우측에, 아,
예, 저 죽었네.
응. 아니, 아니, 이거는 모르겠어, 아주.
색깔 아직 모르겠죠?
모르겠어. 이건
음, 그거 노란 것 같은데.
그건 괜냐는 거야?
어때요? 예, 깨끗하면 됩니다, 안에가.
음.
음, 깨끗하네요.
홍로는 깨끗한데, 부사가 그러네.
예, 예. 그 결과적으로 이제 그 피운 게 좋네.
부산 아직 안 피워서.
피해주는 게 좋다, 그죠?
응.
음.